오른발로 바닥을 밀어서 왼팔이 길어지는 걸 한번 해봅니다. 이 움직임을 쉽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걸 찾아야 돼요. 스스로 찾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해야 됩니다. 근데 천천히 부드럽게 해야 됩니다. 이게 확 세게 하면 알 수가 없어요. 중요한 건 발바닥으로 밀었을 때 이쪽 팔까지 그 길어지는 느낌을 갈 수 있는지. 자, 아마 오른발을 밀면 오른쪽 골반이 살짝 들릴 수 있어요. 그리고 몸이 왼쪽으로 회전을 합니다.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찾는 겁니다. 발, 발의 위치를 바꿔가면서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 오른 골반이 살짝 들리고 몸이 왼쪽으로 살짝 구르면서 왼팔이 길어지는 겁니다. 이걸 찾아보세요. 여러 가지 시도를 하면서 반복하면서. 호흡하는 거 잊지 말고 집중하지 말고 발이나 골반에 집중하면 안 됩니다. 몸 전체를 느끼면서 해야 됩니다. 몸이 살짝 왼쪽으로 돌아가게 한 바닥을 밀어보세요. 바닥을 쭉 밀면 몸이 골반이 들면서 몸이 살짝 왼쪽으로 돌 수 있지 않아요? 그럼 머리도 따라갈 수 있습니다. 머리도. 머리도 따라가게 해보세요. 머리의 움직임은 어떻게 될까요? 밸런스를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몸이 가는 움직이는 대로 허락해 주세요. 내 의지대로 하지 말고, 자, 상상해 보세요. 오른발로 천천히 바닥을 밀면 오른쪽 골반이 들리면서 몸이 왼쪽으로 회전을 합니다. 그러면서 왼팔이 길어지는 거죠. 그리고 머리도 그쪽 방향으로 따라갈 수 있게. 자, 다 내려놓고 쉽니다. 자, 등의 변화가 생겼는지 알아봅니다. 등이 바닥과 닿아 있는 면들이 달라졌는지, 더 넓어지고 있는지 알아봅니다. 호흡을 충분히 뱉습니다. 어.
자, 양 무릎을 세웁니다. 천천히. 천, 모든 움직임은 천천히 부드럽게 하면서 그 몸의 길을 찾아야 돼요. 자, 처, 습관적으로 무릎을 세운 거를 그대로 두지 말고 내가 진짜 편안한가? 무릎 사이에 간격도 벌려가 벌려보고 또 내 다리가 진짜 딱 서 있다는 느낌이 드는 위치 한번 찾아보세요. 뒤꿈치와 좌골 사이의 거리도 한번 알아보고 발가락의 방향도 알아보고 바꿔가면서 내 다리가 진짜 편안하게 잘 서 있는지. 무릎을 맞대면은 편할 것 같은 무릎 사이 벌려야 됩니다. 무릎 벌리세요. 무릎 사이. 무릎 사이 벌려서 찾아보세요. 위치를. 무릎 사이 벌리세요. 무릎 사이. 그러니까 우리가 편안하다는 것의 의미를 생각해야 돼요. 익숙한 왼다리를 오른 무릎 앞에다 세웁니다. 왼발을 오른 무릎 앞에다 세웁니다. 세, 가볍게 세우세요. 편안하게. 또 양손을 오른쪽 허벅지 앞에 내려놓습니다. 바닥을 짚습니다. 양손으로 오른쪽 허벅지 앞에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오른쪽 허벅지. 자, 자, 무슨 듣고 생각해 보세요. 자, 자, 그 상태에서 손에다 충분히 힘을 주면서 엉덩이를 회전시켜서 일어나 봅니다. 일어나 보세요. 그 상태. 자, 매트 바깥에 섭니다. 매트 바깥에 서서 가만히 서서 눈을 감습니다. 양 발바닥이 내 몸 체중을 어떻게 받쳐나고 있는지 느껴봅니다. 발의 어느 부분이 어느 부분으로 지금 내 몸을 지탱하고 있나요? 발바닥 전체인가요? 네. 자, 양 어깨가 어떻게 모멘텀에 매달려 있는지도 알아봅니다. 느껴봅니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느끼는 거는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자, 시선을 멀, 눈을 감았더라도 시선을 멀리 두고 눈을 뜨고 내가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 봅니다. 척추의 길이감을 느껴봅니다. 자, 천천히 걸어봅니다. 걸어보세요. 여기 이 방을 천천히 걸어다녀 보세요. 걸으면서 내가 지금 걷는 느낌이 어떤지 알아보세요. 오른발, 왼발 내디딜 때 오른발에 닿는 면과 왼발에 닿는 면이 같은지 생각하지 않습니다. 느끼는 겁니다. 보지 않습니다. 시선을 멀리 둡니다. 그 다음에 움직일 때 팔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봅니다.
잠시 멈춰섭니다. 자, 서서 이 공간을 느낍니다. 이 공간의 크기감과 옆에 있는 사람의 거리와 나를 둘러싸고 있는 공기와 빛과 바닥의 느낌. 자, 천천히 걸음을 떼봅니다. 걷는 느낌을 느끼는 겁니다. 내가 걸을 때마다 똑같은가요? 공기나 빛의 느낌이 다르지 않나요? 사람들의 거리가 달라질 때 그 사람들을 느낄 수 있습니까? 시선으로 느끼는 게 아니라 몸 전체를 느끼는 겁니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느끼는 겁니다. 시선은 멀리 둡니다. 머리가 이거 내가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느껴봅니다. 뭐 잘 느낄 수도 있고 더 못 느낄 수도 있어요. 뭘 하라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화장실 갔다가 오십 분이면 보이세요? 바로 보이세요?
이거 치울까요?
난 너 사랑해 라는 뭐 대사가 있다고 해봐요. 그러면 연습 때 수천 번 하겠죠. 네? 막 공연이 장기 공연 되면은 일 년 내내 할 수도 있어.
네.
그런데 연기자는 매번 그걸 어떻게 해야 돼요? 처음 있는 것처럼, 처음 있는 일인 것처럼 해야 돼요. 그게 중요한 스킬이에요.
음.
예를 들면 뭐 그 여자를 첫눈에 보고 반했다. 막 그 여자를 보는 순간 너무 사랑의 감정이 막 충, 쇼킹이신 거야. 근데 그걸 수, 그 배우랑 수천 번을 해가지고 익숙해졌는데도 연기를 할 때는 매번 처음인 것처럼 해야 돼요. 또 중요한 게 뭐냐? 현재에 살아야 돼요. 그 순간에 살아야 돼요. 그 순간. 연기자가 갖는 아름다움이 그거예요. 근데 일상에 우리는 어때요? 그 순간에 살아요? 그 순간에 안 살죠. 그 순간에 산다는 건 뭐예요? 온전히 지금 나를 이 공간과 이 시간에 둘 수 있어요? 대부분 머릿속에 집에 가서 생각, 가족들 생각, 걱정거리, 뭐 아주 일반화시키면 지나온 것들의 후회, 미래의 걱정, 대부분 <laughs> 이제 머릿속에 가득 메고 있는 게 이 두 종류 아니에요? 현재에 살지 않아요. 우리는 앞에 움직임의 시간 동안 잠시 동안 현재에 살아보려고 그런 거예요. 그 순간에 내 몸은 무엇 하고 있는가? 사실은 지난 일을 되새김질하고 미래를 걱정해서 실제 얻어지는 게 없어요. 실제로 그게 아무 득이 나한테 안 돼요.
현재에 못 사는 게 인간의 문제예요. 근데 배우는 현재에 살아요. 무대에 딱 서서 어떤 연기를 하면 그 완전히 그 시-, 물론 모든 배우들 모든 공연이 그렇진 않죠. 그냥 이상적으로 그렇다는 이상적으로. 그러니까 훌륭한 배우는 그 현재에 사는 거예요. 뭐 조선시대 어, 뭐 하얀 도성학 그랬으면 그 시간에 사는 거야. 그리고 그 배우 완전히 그 배우와 그 또 그 무대가 주는 공간감 뭐 이런 관객들이 빼품하는 열기 이런 것들로 다 나, 배우 자신을 채우는 거예요. 현재에 살아야 돼요. 그게 배우들이 갖는 중요한 스킬이에요. 두 가지. 아무리 익숙해도 처음 있는 일처럼 한다. 두 번째, 현재에 산다. 그게 뭐예요? 진실성이에요. 거기 한, 그 진실성 하나 더 보태려면 뭐가 필요하냐면은 진짜 나로 해야 돼요. 다른 사람을 흉내내야 되지만 진짜 나로 해줘야지. 안 그러면 성대모사밖에 안 돼요. 성대모사는 재밌기만 하지. 그래서 아까 같은 훈련 같은 게 필요한 거예요. 물론 그 훈련은 배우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훈련은 아니에요. 그 인간들이 제대로 움직이지 못한다. 사실 운동을 했지만 제대로 움직이지 않고 운동한 거예요. 특정한 부분만 써서 특정한 부분만 강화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팔을 들면, 팔을 들면 어떤 일이 벌어져야 돼요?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유연성의 문제가 아니라요. 움직임을, 그러니까 피아노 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사실은 좋은 움직임이라 볼, 움직임상으로는 좋은 움직임이라 볼 수 없어요. 그걸 해내야 되니까. 인체의 어떤 손흥민이 좋은, 좋은 움직임을, 좋은 움직임을 하죠. 근데, 근데 말하자면 손흥민의 모든 움직임이 이상적이다 말할 수 없는 거예요. 네, 제가 이제 일단 걱정을 하지 마시고 현재를 즐기는 게, 현재를 즐기는 게 중요한 거예요. See you tomorrow. <laughs>